안녕하세요. 예쁜옷 제니입니다. 오늘은 롱 무스탕 가지고 왔어요. 보시면 롱으로 된 안에가 다 퍼로 된 무스탕입니다. 너무 예쁘죠? 뒷모습 너무 가볍고 기장은 무릎 정도 기장의 롱기장이에요. 그래서 이제 한파가 와도 이 무스탕 하나로 끄떡없는 무스탕입니다. 너무 따뜻하고 가벼운데요. 이 색깔이 이게 지금 그레이예요. 그레이. 너무 예쁘죠? 세련돼 보이고 그레이 칼라. 그레이 칼라에 이렇게 하얀 퍼가 배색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세련돼 보이고요. 이렇게 잠궈 입어도 아주 예쁩니다. 포켓까지 다 돼 있고 너무 예쁘죠? 이제 다 올릴 수 있는 이제 위에까지 다 이제 이렇게 버클이 다 돼 있고요. 이렇게 올려서 입을 수 있게끔 돼 있고요. 또 그냥은 내려서 입어도 이쁘고, 사이즈 자체는 이게 라지도 입을 수 있는 넉넉하게 잘 나왔어요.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스몰부터 라지까지 입어도 너무 예쁜 라인이에요. 일자형 라인인데 아주 사이즈가 아주 좋게 잘 나왔습니다. 날씬하게 잘 빠졌어요. 저는 66 사이즈인데 저한테 아주 넉넉하게 잘 맞습니다. 어깨 라인도 너무 예쁘죠? 배색 뒷모습. 요거 그레이 칼라 요거 하나 입어주면 너무 세련돼 보이고 어디에다가 입어도 안에 원피스를 입어도 바지를 입어도 요거 하나 툭 걸치고 나가면 코디 완성! <laughs> 너무 예쁩니다. 이제부터 이제 한파도 오고 이제 겨울이 이제 시작됐잖아요. 내일부터는 또 영하로 떨어진대요. 요거 하나 이렇게 다니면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따뜻하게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너무 멋스럽게 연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거 칼라가 너무 예뻐요. 칼라 자체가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안에 퍼 쓱 너무 부들부들한 퍼가 따뜻하게 다 돼 있어요. 포켓 돼 있고 요렇게. 그리고 너무 가볍습니다. 가볍고 좋아요. 사이즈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저는 66인데 아주 잘 맞습니다. 넉넉하게. 이렇게 털 빠짐도 별로 없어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지금 제가 이 롱 무스탕 안에 입은 요거 안에 폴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폴라에 보시면 이렇게 똑딱이가 돼 있어요. 똑딱이가 돼 있어서 기장도 지금 힙을 덮어주는 기장이고요. 사이즈도 약간 loose cut, loose fit이에요. 넉넉하게 루즈 핏으로 입어주는 라인이고 소매 디테일도 너무 예뻐요. 소매도 이렇게 똑딱이가 이렇게 돼 있어서 걷어 입어도 이쁘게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반목에 옆에 이렇게 똑딱이 포인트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너무 멋스러워요. 손님들이 다 요 모양이 예쁘다고 다들 사가십니다. 그리고 앞모양도 이렇게 언발로 떨어지기 때문에 앞모양에도 포인트가 돼 있어요. 그리고 목 자체도 답답해 보이지 않는 반목 터틀넥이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게 이너로 입기 너무 좋습니다. 또 가볍고 또 따뜻해요. 이렇게 가볍고 따뜻합니다. 컬러는 매장에서 아이 검정 두 개 다 잘 나갑니다. 검정도 예쁘죠? 검정색도 이렇게 똑딱이가 배색으로 돼 있기 때문에 너무 예쁘고 앞에도 밋밋하지 않게끔 이렇게 언발, 살짝 언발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습니다. 블랙 아이 두 컬러 다 잘 나가기 때문에 매장에서 아주 폴라 중에서는 인기가 아주 좋아요. 두 가지. 이렇게 두 가지 컬러 있습니다. 후뚜루마뚜루 이너로 입기 너무 이쁠 것 같아요. 단순한 것보다는 이렇게 포인트들이 들어가 있는 게 또 예쁘잖아요. 이렇게 두 가지 컬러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퍼로 된 이제 또 니트 자켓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퍼는 탈부착이 가능한 겁니다. 이게 지금 퍼 탈부착 가능하고요. 니트 자켓인데 쫙쫙 늘어나는 원단에 아주 멋스럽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되게 원단은 두껍지 않지만 되게 따뜻해요. 되게 따뜻하고 원사 한번 보세요. 너무 원사도 고급지고 니트 자켓으로 입기 너무 좋아요. 약간 니트 자켓인데 집업처럼 연출이 가능하고요. 다 닫아서 입어도 예쁘고 이렇게 끌어놓고 입으셔도 예쁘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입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저도 아침 저녁으로 걸치기 너무 좋아서 또 실물로 보면 이 베이지 컬러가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인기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이런 모양. 그리고 다음은 저번 시간에도 또 한번 보여드렸던 이거는 보여드리지 않았다. 양털 조끼 보여드릴게요. 양털로 된 조끼예요. 너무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 이렇게 양털로 된 거 조끼 찾으시는 언니들은 요거 받아보시면 진짜 너무 퀄리티도 좋고요. 너무 따뜻하고 이렇게 훅이 있어서 이렇게 닫아서 입을 수 있습니다. 닫아서 입을 수도 있고 조끼인데도 이렇게 포켓도 있습니다. 이렇게 포켓 양쪽에 달려있고 이런 식으로 연출이 따뜻하게 연출 가능합니다.
이렇게 기장감은 팔을 살짝 덮어주는 기장감이에요. 기장 자체가 완전 조끼로 나온 게 아니라 약간 자켓형 조끼, 양털 조끼로 나왔기 때문에 또 이제 날씨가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완전 한파가 아닌 이상은 이런 양털 조끼도 따뜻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머플러 하나 매시고 입고 다니셔도 요즘은 이렇게 가볍게 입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아서 이 양털 조끼도 인기가 많습니다. 너무 부들부들하고 보시면 양털이에요. 양털. 기장감도 길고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또 이어서 보여드릴게요.